뭐야, 방금 뭔 소리가 났다고? 방금 누, 누구, 누구 소리였지? 몸 상태가 안 좋은 아이가 있다. 루안! 얘 아닌데? 꼬마 외국인. 어, 얘네. 배와 목이 이상하대. 목이 마르다고? 물 가져와 달라고? 어차피 나한테 물을 들어가 달라고 부탁할 거지? 뻔하지 뭐. 죄송해요. 잘 부탁드려요. 와, 씨, 뻔뻔한 거 보소, 이 새끼들. 저 체육관 안에서 물 좀 뜨자고, 물 좀 떠, 물 좀 떠도 되냐고 부탁하자. 안돼, 여긴 못 들어가 끝까지. 물 뜰 데가 없는데? 외지인은 노숙이나 해! 이지랄하네. 일본이 원래 저렇게 직설적인가? 돌려서 얘기하지 않나? 이런 상황에는 직설적으로 바뀌는 건가? 아, 이럴 땐 직설적이야 원래? 너무 직설적인데? 외지인은 노숙이나 하면 어떻달까? 이게 뭔 줄이야 이거? 야, 똥 싸는 줄이다. 나도 쓸래. 이발 제가 제일 먼저입니다. 닭장. 뭐야, 나 닭장 안으로 들어왔어. 응? 이거 뭐가 있다. 아이, 또 나침반이야. 이거 개 쓸모없는데 왜 자꾸 주는 거야? 이걸 누가 좋아하는 거야 도대체? 난 존나 이해가 안 간다고. 어, 물이다. 이거 물 떴어. 여기서 물을 <laughs> 채워서 간다고? 아니 이거 주인공 사람 새끼인가 이거. 그래, 오케이 오케이. 구정물을 보았단다. 그 물 효과가 엄청난 걸 이러고 있어. 오케이, 우선 물 나눠줘. 먹어 먹어. 구정물 먹어. 이거 원효대사 해골물이야 이 새끼야. <laughs> 우리 아이도 기운을 차렸대. 이 물이 있으면 이 대피소에서 떼돈을 벌 수 있을지도. 야, 야, 이거 팔아가지고 한 일억 더 벌어가자. 지금 일, 하루마다 지금 일억씩 벌었거든요? 이거 팔아서 일억 더 벌어가야겠다. 어, 물 가져왔지? 그래, 이 색깔 건물 공, 공구리 건물가루 색깔이야. 기적의 물 맞다. 쭉쭉 들이켜. 아내가 좀 기운을 차렸대. 기적의 물. <laughs> 뭔 개소리야. 이게 기적의 물이야 이거. 또 누군가가 왔어. 어, 기적의 물 드실 분. 답례는 꼭 한다는데? 아, 대신 그에 합당한 고액의 치료비를 주세요. 뭐 물론, 오, 만엔, 만엔 줬어, 씨발. <laughs> 나 갱부인데. 필요 없어. 돈만 벌면 돼. 오, 사람 존나 많이 모임. 사람 존나 많이 모임. 어, 난리 났어, 난리 났어. 사배를 잔뜩 준다는 여성에게 먼저 건네. 대신 당신의 부동산 권리서를 주세요. 호호, 부동산 권리서를 나한테 줬어, 씨발.
와, 악행 포인트 백오십 점. 어, 기적의 물 덕에 또 나왔대. 구세주님이야 내가. 기적의 물로 손주를 좀 구해달래. 어, 스테이지로 올라오래. <laughs> 나, 나 의자에 앉아. 오.
おお、ようこそいらっしゃいました。こちらにお座りください。
오냐. 그래. 한 번 보자.
それでは早速ですが、奇跡の水をいただけないでしょうか。お礼は何なりとお申し付けください。
기적의 물을 달라. 그럼 지금 당장 엔딩을 보여주세요. 이거 뭐야? 그럼 이 게임의 타이틀을 변경해주세요. 이거 한번 해봐. 이것도 궁금하다.
それじゃあ、このゲームのタイトルを変更してください。
このゲームのタイト
<laughs> 뭐 알겠대.
ル、わかりました。 と、とにかく水を。
어, 그래. 이 게임의 타이틀을 변경해. 절체절명 도시 말고 어, 뇌절 도시로 바꿔달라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또 안정됐대.
孫の容体が落ち着きまし た。
아니 진짜 기적의 물이니? 그래.
私も私の家族にも奇跡の水を。
私が先よ。
皆さん、落ち着いて。見たところ、奇跡の水はなくなってしまっているようだ。ここは少し休憩をして、また奇跡の水を貯めておいていただきましょ
그래. 다리 또 이래. 기적의 물 가져와야 돼.
사막으로
뭐야?
奇跡の水か。
<laughs> 진짜 기적의 물이야? 기적의 물 만만세로군 이라고 웃으며 물을 뜬다. 야, 누가 볼 수도 있겠는데? 다른 사람에게 들키지 않게 조심하며 기적의 물을 떠.
誰もいないな。
어. 소리 지르면 안 된다 이거.
こんなところで何してるんですか？
어, 씨발! 뭐하냐?
もうやめましょう。
아이고, 나 마실라고. 뭐 새끼야. 어?
おい、今の話聞いたぞ。
제가 봤다! 뭐야, 다 왔어. <laughs> 다 왔어. 존나 많아 사람.
こいつが外国人と話しているのを聞いたんだ。奇跡の水なんて嘘だったんだ。こいつみんなを騙してたんだよ。
다 왔는데?
う。なんという悪人だ。人の弱みにつけ込んで、こんなインチキで自分だけ甘い汁を吸おうとは。
좋됐다. 계속 거짓말해. 믿어주세요. 이건 기적의 물이에요.
信じてください。これが奇跡の水なんです。
다들 봤잖아요.
うん、誰が信じるかよ。ここから追い出せ。
뭐야, 흙 뿌리는 거야? 어, 그럼 개꿀이지. 이미 난 부동산 권리서 챙겼어. 오. 야, 쟤는 왜 맞냐? <laughs> 내 옆에 있던 애 왜 맞는 거야? 두 번 다시 오지 말래.
오케이. 돈 챙겼기 때문에 개꿀이야. 와, 드디어 나왔어. 도망이 사 일째야 이제. 이건 또 어디야? 빨간 립스틱 음악에 묻혀 굳어버린 밤 깊은 카페 여인. 몰라? 가녀린 어깨 위로 슬픔이 연기처럼 피어오를 때.